눈 성형 실패해서 그대로 관짝에 박아둔 캐릭. 예, 그래서 이번 성형 아잉 있어가지고 무조건 해야지. 아, 이거 옮겨놓을까? 뭐 하나 입혀놓고 싶다. 아, 양 입히자, 그냥 양. 이거, 아, 모자 극혐이다. 다른 거 뭐 없나? 이쁜데, 이번에? 스라벨 이쁜데? 망토 이쁘네. 일단 얼굴 먼저 바꿀까? 얼굴은 솔직히 머리는 아무거나 다 떠도 돼. 그나마 노리는 게 있다면은 뭐 이거 밀크캔디 해요? 눈은 아잉이야, 무조건. 벌써 이뻐. 자, 눈은 아잉으로 한번 할게요. 바로 뜹니다. 자, 두 번만에 뜨면 그래도 이득. 어? 어? 아니, 아잉 눈이 벌써 10,000원 이거까지 사면은 만, 지금이라도 나와주겠니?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이야. 딱 지금이야, 딱 지금. 여기 있는 얼굴 보이시죠? 메이플님. 그거예요. 어! 아니, 아잉에 3만원 쓰게 생겼네. 어! 어! 오! 됐어. 이제 머리는 한 번에 나오겠지? 머리는 솔직히 저 아래 두 개 빼고 아무거나, 마지막 세 개 빼고 다 괜찮아. 오! 내가 원하던 거 아닌가? 아니, 이런 거에 좋아하지 말라고. 내 돈 어디 갔지? 아까 5만원 충전했는데 이게 왜 <laughs> 6,000원이 돼 있지? 여기서 위르시드 한번 해볼까? 위르시드 하나랑, 그리고 그 여기서 내가 원하는 무기 하나랑 아, 솔직히 그 정도는 떠줘야지. 아니, 그 방금 그렇게 얼마나 많이 했는데. 아, 씨발, 난 줄 알았네. 아니, 타이밍이 왜. 기대도 안 했어요, 사실. 아, 양은 사야 되는데. 그럼 얼마나 충전해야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이렇게 뭔가 어정쩡하게 맞춰놓고 사냥하긴 좀 그런데. 뭐야! 651원을 올려놨는데 2억이 되는데? 어머! 감사합니다! 아, 이건 옷 괜찮은 건가? 모자 때문에 그런가? 아, 모자가 근데 이 모자가 눌려, 머리가. 아, 근데 왜 이렇게 까고 싶지? 이러면 안 되는데. 차라리 까도 로얄을 까자, 할 거면. 아니, 잠깐만. 아니, 차라리, 아니, 굳이 까야 되나? 까야 되긴 한데. 뭔가 좀 더 나은 방향이 있지 않을까? 이거 무기도 귀엽긴, 아, 근데 무기는 그 다른 게 더 낫기도 하고. 그나마 옷? 근데 옷 하나 쓰자고 13,000원을 쓰기엔 좀? 조금만 기다려봐, 조금만. 아니, 아까도 조금이라 했는데. 그러면 로얄. 진짜 딱 10개만 해보자. 딱 10개. 그리고 이거 욕심 좀만 부려서. 아니, 나올 줄 누가 알아요. 아이, 기대 안 하고 깐다? 15개니까. 에이, 그래도 하나 그 전광판에. 에이, 에이.
이제 진짜야. 자, 바지만 나오지 말자. 장꾸벤. 아, 이거 머리 눌리던데. 딸생. 쿵아베. 잠깐만. 잠깐만, 왜 하나가 안 뜨냐? 아니, 검파도 왜 하필 바라는 게. 이거 원래 10개 까면 2개 나오는 게 정상 아니야? 원래 10개 하나예요? 자, 본게임이에요. 나쁘지 않아. 2개 나왔네. 12개에 2개. 근데 이거 못 팔지 않나? 지금 나 캐릭터 생성 얼마 안 된 거는 못 팔잖아. 옮길까 좀? 이렇게 올려놓고 아크로 팔고 다시 오자고? 빵먹어리네. 모자 피스? 피스 하려면 하나를 <laughs> 돈으로 사서 베레모 정도는 입혀줘도 괜찮을 것 같아. 아크가 끼고 있는 거 이거 옮겨져? 그러면 이거 그대로 옮기면 되는 거 아니야? 아크 안 쓸 거면? 근데 안 어울릴 것 같아, 뭔가 느낌이. 진짜 별론데? 아, 안경이 부족해. 안경. 아니, 이건 또 뭐야? 죄송한데 이거 안경이야? 콧구멍이 아니라? 그래, 동그리 안경 비싸. 나 그래서 그 프리에다가 껴줄라 했는데도 비싸가지고 못 꼈어.
그래서 그 안경이 얼마 하느냐?
14억이라 하옵니다.
펠 13억.
<laughs>
선 넘네.
와우, 감사합니다. 이 돈 주시면 제가 그대로 피스하러 가겠습니다. 아니, 여긴 또 대머리네. Reflective ring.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다시 하면 제가 넙죽 받을게요. 그랜저라고. 아니야, 지금 사냥하기는 이르다. 우린 헤네시스로 간다. 다들 헤네시스로 집합. 잘못 왔다. 버섯만 보고 클릭했더니 버섯의 성으로 와버렸다. 이거 큰일이다 이거. 어떡하지? 뭐 바라는 건 소박하게 뭐 마스터피스나 헤어 쿠폰 정도? 소박하게? 나는 오늘 운이 좀 안 좋은 것 같다. 얼굴부터 시작해서 아이고 1억 5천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 컨셉 보니까 거의 6억 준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이득 본 것 같기도 해. <laughs>
가츠키 그거 묵히면 오를 수 있어요.
이거? 묵힐까?
2년 동안 가실 곳 있잖아요.
아, 저리 가십시오. 이거다! 이거야! 그래, 땡그리 안경! 아니, 동그리 안경 낀 사람들은 아량이가 그냥 주면 주나? <laughs> 자, 장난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번 스라벨 뭐 있는지 좀 봐볼까? 이것도 어울리긴 한다. 푸른 물결. 이것도 살까? 와, 비싸다. 동그리? 동그리 푸른? 동그리 푸른. 짭그리 없나? 짭그리? 이제 별로야. 으악. <laughs> 와, 진짜 족경이다. 이번 마라벨이요? 마라벨은 한 번도 안 봐봤네. 와, 이거 이쁘다. 와, 이것도 이쁘네. 내가 뽑은 것도. 이게 세트인가 보다. 별의 기록자 이건가? 이쁜데?
아, 마라벨 세트 별로 안 이뻐. 돈 아까워. 오, 이거, 와, 이거 이쁘다. 이것도 귀엽네? 아니, 이것도 귀여워. 뭐야? 아니, 이게 더 귀엽네? 아니, 근데 나 아들 열심히 할 것도 아닌데 이거 왜 보는 거야? 이것도 이쁜데? 옷은 이게 귀엽긴 한데 여기에 신속 뿌띠 윙까지? 너무 귀여워. 옷 비싸다고요? 비싸봤자 얼마나 하겠어. 다음에 알아보자. 뽑아서 쓰자고? 아, 진짜 왜 그럴까? 진짜 4만원만? 좀 해볼까? 묵히면은 더 비싸질 것 같긴 한데 조금만 해볼까? 아, 골드 찍겠네. 아, 기다려봐. 그러면 노래까지 끄고 정중한 마음으로 메이플의 모든 걸 건 마음으로 한번 하자. 진짜 조금만 할게요. 조금만. 아니, 근데 나 아들 하지도 않을 건데 이런 걸 왜 이렇게 많이 쓰냐. 오늘 시작하려다가 돈만 쓰네. 씨. 안 돼요. 다이아까지 가면 저 정말 저 물밥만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 딱 각 보인다. 여기서 소원 배달원 2개 뜨고 그리고 동그리까지 완벽. 차라리 5만원 지르고 현금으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닌가? 아니, 근데 이거 왜 막는 거야? 나 결제하는데 왜 앱이 안 켜지지? 왜 막는 거예요? 제 돈으로 결제하겠다는데? 자, 이번엔 잘 나올 거야. 안 나오면 그냥 바로 메이플 끄고 자러 간다. 나 준비됐어. 준비됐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디로 들어갈까? 여기 왼쪽으로 들어가. 사람 있다. 부정 탄다. 바로 아래 채널로 오세요. 사람 없어. 많은 거 안 바래. 여기 가진이 동그란 안경. 각이야, 내가 볼 때.
너가 하는 짓이 해구라고 생각하진 않느냐?
이미 질렀습니다.
그래, 이 허래비가 남은 돈이라도 줄게.
오늘 저한테 너무 많이 투자하시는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면 거의 0.7 땡글이 아니냐? <laughs> 일단 처음 시작이 제일 중요해. 좋았어. 이거 내가 볼 때 굉장히 잘 뜨는 기운이야. 3개 만에 2개. 3개 만에 2개. 3개 만에 2개예요 벌써. 3개 만에 2개. 3개 만에 2개예요. 3개, 3개 만에. 일단 이거 받자. 아까 실버였는데. 아싸, 메포 10,000원 됐다. 개꿀. 오! 20개, 4개 정도면은 이런 거에 좋아하냐 왜? 이러면은 해보자. 신발 마라벨 단 하나. 아, 색칠됐네. 이거 똑같은 거 아니냐 이거? 잠깐만. 크로마 아니야? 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검은 파도. 어? 제발 제발 제발. 해쿠라도 나와라. 근데 이 해쿠 바라는 거 너무 노양심인가? 3개만에?
아니 미친. 로얄 스타일 이거 두 개 사서 스라벨 띄운 다음에 오케이, 각 나왔어. 각 깔끔하게 나왔어 그냥. 일단 스라벨 하나 띄우고 스카우터가 나왔네. 스카우터 같은 스시긴 한데 템 다 갈아서 외포로 각이다. 스라벨 하나만 주세요. 제발 스라벨 하나만 주세요. 아, 스라벨 하나만 주세요. 괜히 했나? 갑자기 정신이 확 드네. 이렇게 된 이상 헤쿠나 마라벨로 간다. 자, 그러면 메이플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시간 30분 만에 15만원 날리는 개 젖같은 게임. 아주 재미있었어요. 예, 아주 재미가 있어서 잠이 그냥 확 달아나 버렸네. 아주. 아, 이거 하나 아까운데. <laughs> 아, 안돼, 안돼, 안돼. 이 돈이면 배민 배달팁이라고. 안돼, 아껴. 극장 피스요? 극장 피스 같은 소리 하고 있네.